서울 등 일부 지역 집값을 잡겠다고 정부가 9.13 대책을 내놓은 지 1년이 지났습니다. 충북은 주택 수요가 크게 감소했는데 그나마도 새 집으로 쏠리면서 주택시장 양극화가 심화하고 있습니다. 조상우 기자입니다.
주거 선호도가 높은 청주의 한 아파트 단지입니다. 지난달 실거래 신고된 4건의 평균 매매 가격은 2억 9천만 원으로 1년 전보다 1천만 원 넘게 떨어졌습니다. 하지만 이 정도 하락폭은 그나마 사정이 나은 편입니다. 9.13 대책 1년 새 전국적으로 주택 매매 가격이 0.44% 떨어질 때 충북은 3.54%나 하락했습니다. 아파트만 따로 떼어내보면 전국적으로 1.99% 내릴 때 충북은 무려 7.27%나 폭락했습니다. 거래량도 크게 줄었습니다. 지난해 10월에서 올 7월까지 충북 지역 주택 매매 건수는 17,300여 건으로 1년 전 같은 기간보다 12.6%나 감소했습니다. 주택 수요가 크게 줄었고 그나마도 새집 쏠림 현상이 더욱 뚜렷해지고 있습니다.
기존 아파트가 매물이 많이 출현함에도 불구하고 거래가 이루어지지 않고 서로 신규 아파트와 양극화 현상이 벌어지면서 가격의 격차가 벌어지고 있습니다.
수요가 몰린 일부 아파트 분양권에는 수천만 원의 웃돈이 형성돼 있습니다. 청주 미분양 아파트도 8월 말 기준 1,600여 세대로 한 달 만에 9% 감소했습니다.
한 집에서 한 15년 살다 보니까 다른 데도 다 이렇게 다녀봤어요. 그때는 전부 다 15년, 한 17년 이렇게 돼갖고 분양 받으러 오게 된 거예요.
줄어든 주택 수요가 신규 물량에 흡수되고 기존 매물은 좀처럼 소진되지 않고 있어 주택시장 양극화는 더욱 심화될 전망입니다. CJB NEWS 조상우입니다.